UFC Fight Night 시릴 간 대 세르게이 스피박 tvN SPORTS. 지난 5월에도 바로 이 one match에 참가했던 두 선수가 모두 승리를 따내면서 또 한 번의 기회를 부여받았는데요. 자, 태국의 피터 데니소가 들어와 있습니다.
지난 에피소드에서 다 승리를 거뒀어요. 그리고 승리를 거둔 선수끼리 약간 미니 토너먼트 형식의 경기를 가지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논 토너먼트지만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는 찬스를 맞이하겠고요. 몽골의 투멘뎀베렐 냠자르갈 두 선수 함께 비교해드리겠습니다. 6승 2패 7승을 기록하고 있는 데니소와 냠자르갈인데요. 22살, 25살의 두 선수고요. 자, 신장도 171cm와 170cm와 비슷한 수치. 스트라이커 스타일의 데니소, 복싱의 베이스를 두고 있는 몽골의 냠자르갈이 오늘 one match를 통해 Road to UFC 시즌2의 막을 올려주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Road to holding a professional record of 7 wins, 0 losses. He stands 5 feet 7 inches tall, weighing in at 126 pounds. Fighting out of Bayan Khongor, Mongolia, Nyamjargal, Art of Knockout, Tumendemberel.
7전 전승 무패 파이터 투멘뎀베렐 냠자르갈입니다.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in the red corner. He's a striker, a professional record of 6 wins, 2 losses. He stands 5 feet 9 inches tall, weighing in at 126 pounds. Fighting out of Chiang Mai, Thailand, Peter, the Asian Viking, Deniso.
2연패 이후에 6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And when the action begins, your referee in charge, Thomas Fan.
마찬가지 상승세의 피터 데니소입니다. 자, 지난 3개월 전 냠자르갈이 one match를 통해서 또 다른 태국 파이터 키우람을 꺾었는데 데니소는 태국 파이터의 revenge match를 또 시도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뭐 냠자르갈이 승리를 거뒀던 키우람 역시 뭐 무에타이 베이스의 선수였고 피터 데니소 역시 무에타이 베이스의 선수입니다.
네. 네, 자 이제 Road to UFC 시즌2 준결승전을 앞둔 논 토너먼트 경기부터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냠자르갈은 지난 대회에서 데니스와 비슷한 스타일의 무에타이 스트라이커인 키우람에게 굉장히 강도 높은 grappling 싸움을 걸면서 split 판정승을 거뒀거든요.
그렇습니다.
과연 데니스한테도 똑같은 전략을 취할지 궁금해지네요.
오, 네, 자 일단은 주먹을 주고 받아봤던 데니소와 냠자르갈인데요. 냠자르갈의 잽도 매섭습니다. 자, 일단은 좀 더 접근해보고 있는 냠자르갈.
자, 뭔가 좋았어요.
오, 라이트!
들어왔어요.
자, 계속해서 펀치를 꽂아놓고 있는 냠자르갈입니다.
들어왔어요. 자, 들어왔어요.
흔들리는 데니소예요.
자, 있어요. 있어요.
자, 데니소의 위기입니다. 어퍼컷 이후에 라이트! 자, 휘청휘청! 자, 그러기 상태인데요. 계속 몰아붙이는 냠자르갈입니다.
자, 냠자르갈 피니시 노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퍼컷까지 자, 킥으로 넘어뜨렸고요.
많이 들어가는데요. 많이 들어가요.
자, 이제는 choke, choke.
자, choke! Choke!
자, 뒤쪽에 들어가면 냠자르갈 경기를 끝내고자 하는 냠자르갈입니다.
Choke! 자, choke 그리 타이트해 보입니다.
데니소의 위기 이렇게 끝나나요? 1분이 지났는데요. 1분 만에 끝내버립니다. 몽골의 냠자르갈입니다.
자, 지난 대회에선 냠자르갈이 split 판정으로 다소 힘겹게 승리를 거뒀었는데, one side한 경기력으로 경기 초반에 피니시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무언가 UFC에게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달하는 듯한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게 원래 뭐 두 선수의 경기가 one match로 지난 대회에서도 one match에서 승리를 거뒀잖아요.
네.
근데 승자끼리 붙는 약간 미니 토너먼트 형식의 경기였는데 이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네요.
<laughs> 시즌 1과 2 기회를 받지 못했지만 이렇게 본인이 스스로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는 듯한 모습의 냠자르갈 선수입니다.
아, 이거 말씀해주신 대로 본인 스스로 이제 기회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아, 대단하네요. 네. 어퍼컷부터 들어갔고 이후에 이 양손 훅을 아주 퍼부었던 냠자르갈입니다.
아, 이게 다른 것보다 냠자르갈이 좀 UFC 쪽에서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게 이런 공격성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MMA 경험이 더 많고 특히나 냠자르갈 같은 경우에는 grappling 베이스, 유도 베이스의 선수거든요.
네.
그럼 아무래도 타격가를 상대할 때 grappling 위주의 경기 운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보세요. 공격적인 타격을 통해서 넉다운을 뺏었고 submission을 피니시를 만들어냈죠.
자, 태국의 피터 데니소를 1라운드 1분 만에 꺾어버렸습니다. 자, 이미 펀치로 그로기 상태를 만들었고 choke로 정말 압도적인 완벽한 승리를 완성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는 이제 submission에 의한 승리지만 결국엔 타격에서 재미를 봤던 냠자르갈이죠.
네. 자, 흐뭇한 미소를 띠고 있는 투멘뎀베렐 냠자르갈 선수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after 1 minute, 2 seconds into round number 1, referee Thomas Mann calls a stop to the fight for the winner by submission due to rear naked choke, Nyamjargal, art of knockout, Tumendemberel.
냠자르갈이 UFC 자, 이 one match 두 경기 승리를 포함해 8전 전승 100% 승리를 이어갑니다.
아, 지금 one match, RTU one match에서만 <laughs> 2승을 거둔 냠자르갈입니다.
Wow. I'm here with the winner, Tumendemberel.
네.
First of all, congratulations on getting this night started with an absolute bang.
1분 2초면 충분했습니다.
Went out there, hurt your opponent immediately, and then got that rear naked choke and put him to sleep.
냠자르갈의 승리 소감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You were basically holding him up. How do you feel after that?
좀 멋쩍어하는 모습도 <laughs> 인상적인데요.
We have a translator.
아, 지금 통역이 안 올라왔어요.
아, 네.
No.
네.
I love you, UFC.
<laughs> Do we not have a translator for him?
아, 예. UFC를 사랑한다는, 네.
사랑한다. 네. 뭐 저 한마디면은 충분히 <laughs> 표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러니까 저 말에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네.
Well, listen, that was an outstanding performance.
예, UFC에서 뛰고 싶고 UFC에 계약하고 싶고 나를 좀 지켜봐 달라 이런 의미, 여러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I know you don't know what I'm saying, but anybody in here that does, that was an outstanding performance, an incredible way to start the night.
이미 또 경기력으로 잘 보여줬고요.
I loved every second of it.
네, 엄청난 경기력이었습니다.
Me and my broadcast partner thought you did a fantastic job. Let's hear it for Tumendemberel.
네.